안녕하세요. 네, 저는 충주 해이쁨이라는 곳에서 속눈썹 연장, 속눈썹 펌, 왁싱, 그리고 피부를 전담하고 있는 소담쌤입니다. 저희 해이쁨은 충주에 지금 현재 위치하고 있고요. 속눈썹 펌, 왁싱, 피부, 피부 시술이나 이런 것들 같이 동시에 하고 있어서 total beauty shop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기초적인 시술만 하다가 이번에 새로 CIVASAN이라는 이런 회사를 통해서 피부를 이제 제품을 또 들어오게 돼서 교육을 통해 CIVASAN이라는 곳을 알게 되었는데요. 평소 사용하고 있는 그런 제품들보다도 뭔가 문제성 피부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여서 원장님께서 이렇게 선정을 하셔서 교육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제품이 정말 일단 순하고요. 뭐 테스트 같은 것들도 뭐 임상을 뭐 화상 피부로 했다던가 아니면 뭐 임산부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라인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누구나 그냥 뭐 나이대에 상관없이 어떤 피부든지 간에 약간 문제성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워낙 이렇게 제품 자체가 되게 흡수도 잘 되고 무거운 제품들이 요즘 많잖아요. 근데도 피부 속에 되게 흡수도 잘 되면서 고객님들도 사용을 하시고 실제로 홈 케어 제품으로도 많이 구매하셔서 사용을 또 하고 계시거든요. 만족도 되게 높으시고 재구매율도 많이 높으신 편이세요. 우선은 저는 그냥 틀에 맞춰서 되게 그냥 큰 거 큰 거 이렇게 해서 대충 이렇게 조금 조금씩 집어 나갈 줄 알았는데 기초부터 일단은 어떻게 제품을 써야 하는지 아니면 뭐 어떤 테크닉이 들어가야 고객님한테 더 흡수율이 좋고 아니면 뭐 어떤 테크닉이 더 고객님에게 편안함을 주는지부터 해가지고 너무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더 도움이 많이 돼서 샵 가서도 더 자신감 있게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오늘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너무 좋아가지고 꼽기가 좀 어려운데 약간 제품 병행하는 거 같이 썼을 때 더 효과가 극대화되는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걸 알 수 있어가지고 손님들한테도 더 잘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오늘 좋고 인상에도 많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너무 대단하시고 저도 뭐 이렇게 미용하는 사람으로서 그냥 좀 존경스럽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회사의 어떤 직급 있으신 이런 높은 분이 아니라 그냥 정말 선생님 대 선생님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되게 편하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받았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